안녕하십니까, 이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댓글에도 있었는데 저희가 MLB 팀들의 tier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을 말해야 돼요. 이게 제가 왜 이희영 위원하고 얘기를 따로 안 했냐면 좀 다양한 관점에서 보려고 한 건데, 저는 지금 현 시점만 고려하진 않았습니다. 과거에 뭐 우승 횟수라든지 이 팀의 수익성, 가지고 있는 가치들, 그런 것들을 전 다 통틀어서 현 시점에서 메이저리그 안에 이 팀들이 어떤 등급에 있는지를 꼽았기 때문에 저는 단순하게 최근에 어떤 행보만 보고 판단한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2025년만 딱 정했고요. S는 월드시리즈 우승 후보 영순위고, A는 월드시리즈 우승 도전하고 디비전 우승 충분히 할 수 있는 팀들을 뽑았고, B는 디비전 우승 다크호스 아니면은 경쟁력이 약한 지구에서의 지구 우승 가능성이 높은 팀들, 그리고 와일드카드 안정권 팀 뽑았고요. C는 와일드카드 도전하는 팀들, 그리고 D는 포스트 시즌이 힘든 팀들로 뽑았어요.
네, 저랑 이희영 위원의 어떤 그 등급에서는 차이가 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 그래서 일부러 말을 안 했어요. 왜냐면 단순하게 현재 전력만 두고 봤을 때는 이게 겹치는 게 너무 많을 것 같고, 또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겹치는 게 많을 거기 때문에 좀 다양한 관점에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쵸. 예. 그러면은 뭐 시작해 볼까요? 저는 S등급 딱 한 팀입니다. LA 다저스. 범접할 수 없는 팀이라고 현재 생각하고요. 오프시즌에 스넬 그리고 테오스카 에르난데스도 다시 앉혀 잡으면서 전력이 지난 시즌보다 더 좋아진 디펜딩 챔피언이기 때문에 다저스가 유일하게 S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는 이 팀의 모든 것을 보고 따진 겁니다. 다저스 양키스입니다. 전 S등급은 딱 두 팀이었어요. 전 좀 과장을 보태서 말씀드리면 메이저리그의 역사는 다저스와 양키스의 역사로 나눌 수 있다고 봐요. 그 정도로 뭐 이 두 팀은 현재 메이저리그가 지금의 지위, 위상, 인기를 누리게 만들어준 팀들이기 때문에 저는 딱 이 두 팀만 S등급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A등급 5팀 뽑았습니다. 월드시리즈 우승에 도전하고 디비전 우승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후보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뽑았는데, 뉴욕 양키스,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뉴욕 메츠, 샌디에이고 이 5팀을 A등급으로 평가를 했고요. 순위는 따로 매기진 않았고, 양키스는 소토가 나가긴 했지만 밸런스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 골드슈미트나 맥스 프리드 영입하면서 더 괜찮아졌다라고 생각하고, 필라델피아는 타선의 힘뿐만 아니라 투수진의 힘도 지금 러사르도 영입하면서 선발진이 더 좋아졌고, 애틀랜타는 충분히 우승 후보라고 생각하지만 스트라이더와 아쿠냐가 언제 복귀하느냐가 좀 중요하기 때문에 A등급에 넣었고요. 뉴욕 메츠도 투수진을 더 보강했으면 뭐 S급으로 넣을 수도 있었겠지만 소토를 영입한 이후에 투수진 영입에 좀 미미하다라고 생각해서 A에 넣었고, 샌디에고도 기존 전력이 탄탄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A등급에 넣었습니다.
A등급이 좀 후한데? 저도 이게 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저랑 이희영 위원의 어떤 바라보는 판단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좀 있습니다. 저는 A등급은 휴스턴이에요. 이것도 좀 뭐 순위는 없는데 최근에 아메리칸 리그를 누가 지배했는지를 따져봤을 때 휴스턴은 빼놓을 수 없는 팀이죠.
아, 그쵸. 예.
굉장히 뭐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에 어떤 팀의 이미지가 많이 훼손되긴 했지만 2022년 이제 우승하면서 강팀이라는 걸 또 증명을 했고요. 작년부터 살짝 이제 좀 그 입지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는데 저는 휴스턴은 올해 성적 여부에 따라서 등급이 좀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스턴. 네, 보스턴도 이제 뭐 최근 행보들이 좀 아쉽긴 하지만 2004년 밤비노의 저주 깬 다음부터는 4차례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히 인정을 해줘야 되고, 배출한 선수나 감독 그리고 양키스와의 rivalry가 저는 메이저리그 역사에 절대 빠질 수 없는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세인트루이스, 보스턴과 마찬가지죠. 최근 좀 아쉽긴 하더라도 전통적으로 강팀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우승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는 짝수의 왕조를 차치를 하더라도 뉴욕 자이언츠 시절에도 뉴욕 야구의 삼분지계를 하면서 뉴욕 야구의 어떤 인기를 끌었던 장본인 중 한 팀이죠. 여기에 다저스와 함께 서부 시대를 개척을 했기 때문에 저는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팀이라고 판단해서 A등급에 넣었고, 마지막으로 애틀랜타입니다.
아, 역시 빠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애틀랜타가 90년대 이전까지는 사실 그러니까 B, C 등급에 들어가도 할 말이 없는 팀들인데 <laughs> 90년대 이후에 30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NL 동부의 패권을 장악한 팀이기 때문에 저는 애틀랜타는 A 등급을 줬습니다.
별 볼 일 없습니다. <laughs> 확실히 기준이 좀 다르다 보니까 A 등급에 들어가는 팀들도 많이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B 디비전 우승 다크호스 와일드카드 안정권 팀으로 뽑은 팀들이 애리조나, 휴스턴, 볼티모어, 밀워키, 클리브랜드인데, 밀워키와 클리브랜드는 경쟁력이 다소 떨어지는 지구의 우승팀이라고 생각을 해서 뽑았고요. 애리조나는 이제 코빈 번스 영입하면서 충분히 뭐 다크호스로 떠오를 수 있는 팀이고, 휴스턴은 여전히 아메리칸 리그 서부 지구에서는 경쟁력이 있다, 우승권 팀이다라고 생각하고, 볼티모어도 아메리칸 리그 동부 지구에서는 양키스를 그나마 좀 위협할 만한 팀은 볼티모어다라고 생각을 해서 뽑았고요. 밀워키도 이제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팀은 아니지만 여전히 뭐 중부지구 내에서는 충분히 우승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팻 머피 감독 밑에서 젊은 선수들이 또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 시즌보다 더 괜찮은 성적 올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 포스트 시즌 보여준 게 별로 없어가지고 A 등급 넣기는 좀 약간 아쉽긴 해요.
맞아요. 클리브랜드도 뭐 셰인 비버도 남았고 여전히 주축 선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에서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B 등급에 넣었습니다.
저는 B가 상당히 많습니다. 팀의 커리어를 통틀어서 평가를 한 거기 때문에 저는 또 후하게 줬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보니까 이제 가급적이면은 C까지는 안 갔거든요. B등급에서 제가 처음 넣은 팀이 템파베이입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템파베이는 더 아래 등급에 있어도 할 말이 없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워낙에 데블 레이스 시절 때 암흑기가 길기도 했었고, 근데 최근에 레이스 시절부터는 AL 동부에서 생존법을 터득을 했고, 그리고 자신들만의 그런 독창적인 야구를 통해서 다른 팀들에게도 답을 제시하는 팀이 됐다.
<laughs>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우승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템파베이는 B등급을 줬고요. 그리고 애슬레틱스입니다.
커리어 전체적으로 따지면 충분히 전통이 있는 팀이죠.
그렇지. 무시 못하지. 왜냐면 우승을 9번이나 했어. 저는 2025년의 기준이 아니라서 애슬레틱스를 더 밑으로 내릴 수는 없었어요. 물론 뭐 최근 행보 봤을 때는 더 아래 등급이라고 봐야겠죠. 팀 수익도 2023년에 최저팀이었었고 총 관중에서도 당연히 연고지 이전 문제가 불거지다 보니까 작년부터 이제 최하위에 위치해 있잖아요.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통산 우승이 9번이나 되는 팀이다 보니까 메이저리그 역사에서 애슬레틱스를 배제할 수가 없는 팀이고 2000년대 초반에 머니볼 돌풍도 일으키면서 메이저리그의 어떤 트렌드도 이끌었던 팀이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애슬레틱스가 이제 B등급에 있고 밀워키도 저는 B등급입니다. 우승이 없긴 하잖아요. 근데 최근 7년간 6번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어내면서 계속 우승에 대한 도전을 하고 있는 팀이고 주축 선수들이 나갔지만 전력상 이제 저력을 또 과시를 하고 있는 팀이라서 저는 밀워키를 또 B등급을 줬는데 결정적으로 저는 밀워키 팬들의 로열티가 많이 반영됐습니다. 이 팀의 어떤 그 가치를 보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시청률이 작년 거는 집계가 안 되는데 2년 전하고 3년 전에서 밀워키의 TV 시청률이 상위권에 있거든요. 굉장히 뭐 높은 그런 팬들의 충성심이 반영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밀워키도 저는 B등급에 있고 그 다음에 좀 미네소타, 클리블랜드, 볼티모어, 토론토, 컵스, 메츠 다 B등급이고 텍사스도 최근에 우승을 하긴 했지만 텍사스는 우리한테 고맙지만 미안한 팀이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양가의 감정이 있는 팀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B등급을 줬고요.
예.
그리고 신시내티는 저는 어쨌든 내셔널리그에서 마지막 back-to-back 우승했던 팀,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팀이라고 판단을 했고 최근에 뭐 투타에서 리빌딩이 그래도 잘 이루어지고 있는 팀이 아닌가 싶어서 일단 B등급을 줬습니다. 그리고 애리조나입니다. 애리조나도 우승이 한 번뿐인데 창단이 늦었잖아요. 창단이 늦었지만 4년 만에 이제 우승을 차지했고 그때 그 2001년에 상대팀이 양키스였어요.
그치.
그 당시에 양키스를 꺾고 우승했다는 그 임팩트가 굉장히 강했다. 그리고 불과 뭐 2년 전만 하더라도 또 월드시리즈에 올라간 팀이기 때문에 애리조나도 4년 전에 110회 시즌을 딛고 빠르게 좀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B등급을 줬고 마지막 B등급 팀이 필리스입니다.
필리스.
네, 필라델피아도 저는 메이저리그 역사에 차지하는 비중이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예. 그쵸.
네.
역대 최초의 만패 팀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뭐 나쁜 그런 역사도 있긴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 두 번의 월드시리즈 우승도 해냈고 최근에는 강팀으로서의 면모를 확실하게 과시하면서 본인들만의 그 특유의 팀 컬러를 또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A는 좀 아쉽고 또 C는 아닌 것 같아서 B등급을 줬습니다.
저의 C등급은 올 시즌에 와일드카드에 도전할 수 있는 팀들을 뽑았어요.
조금 이제 기대치가 떨어지는 팀이네.
그쵸.
그래도.
이제 뭐 우승권 전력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이게 근데 C등급은 그러면 올해 5할 승률과 싸우는 팀이에요?
5할 승률과 싸우거나 그거보다 좀 더 성적 좋은 팀들을 쭉 불러드리면 토론토, 보스턴, 미네소타, 샌프란시스코, 시카고 컵스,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 텍사스, 시애틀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아직까지 팀 전력이 다 완성된 게 아니잖아.
아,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시애틀이나 컵스나 더 전력 충원을 할 수가 있고 보스턴 마찬가지고.
예.
그러다 보니까 등급이 나중에 바뀔 수도 있겠네.
아, 지금 뭐 현 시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컵스가 여기 있다는 건 좀 놀랍네.
아, 그래요? 더 내려갈 줄 알았어요?
아니, 컵스는 올라갈 줄 알았지.
아, B라고 생각하셨구나.
그 컵스는 사실 지금 당장 올해 NL 중부 1위 해도 난 이상할 게 없다 생각하거든. 예.
카일 터커랑 뭐 영입하면서 괜찮은 팀이 되긴 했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뭐 밀워키한테 비벼볼 만한 전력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죠. 예.
토론토 같은 경우는 5할 승률이 간당간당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투수진의 가즈먼, 베리오스 있고 지난 시즌 가능성을 보여줬던 보덴 프랜시스도 있고 게레로, 보비셋도 일단은 토론토에서 시즌 시작하기 때문에 와일드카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했고요.
예.
보스턴도 아직까지는 전력 보강에 좀 미미하다라고 생각해서 C를 줬습니다. 미네소타는 팀 전력이 트레이드를 계속 시키려고 하지만 중부지구에 소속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와일드카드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했고요. 샌프란시스코는 전력을 많이 보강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는 다저스, 샌디에이고, 애리조나를 넘어서긴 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C를 줬습니다. 디트로이트, 캔자스시티가 작년에 포스트 시즌 진출하긴 했지만 작년에 그래도 좀 운이 따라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 시즌에 과연 그 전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른 팀들을 넘어설 수 있을까는 좀 의문이 들어서 C를 줬고요. 텍사스도 투수진들의 노쇠화가 좀 걱정이 돼서, 그리고 시애틀은 투타 밸런스에 여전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C를 줬어요.
저는 C등급을 매겼는데 C등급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음,
예, 앞서 이제 B등급이 많았고 C등급은 마이애미가 일단 저는 처음에 썼던 팀이었었고요.
음,
이건 뭐 순위와 상관은 없습니다. 원래 저는 말린스는 D등급까지 생각을 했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 팀이고 목적성이 불분명한 팀이기 때문에 저는 말린스는 D등급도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우승 두 번이 있는데 이거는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또 불과 2년 전만 하더라도 포스트 시즌 갔다.
음. 우승 두 번? <laughs> 음, 음,
이거를 저는 참작을 해서 일단 C등급으로 줬고요. 그리고 화이트삭스입니다. 네, 화이트삭스도 세 번의 월드 시리즈 우승이 있기 때문에 최하위 등급을 모면을 했고요.
음, 음,
최근 행보 봤을 때는 좀 뭐 이희영 위원이 이제 넣었겠지만 당연히 뭐 D등급으로 가야 되는 팀이죠.
음, 음,
그리고 캔자스시티 개인적으로 굉장히 뭐 좋아하는 팀이기도 하고 또 이제 응원하는 팀이지만 2000년 이후에 7번의 100패 시즌은 이건 조금 이제 심했다, 심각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저는 캔자스시티도 B로 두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뭐 피츠버그와 디트로이트도 저는 C등급에 있는 팀인데 이게 우승 횟수만 봤을 때는 피츠버그가 5번이 있고 디트로이트가 4번이 있잖아요. 근데 우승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쵸. 피츠버그가 70년대 마지막 우승이고 디트로이트 84년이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디트로이트도 앞서 이희영 위원의 설명과 맥락이 비슷한데 작년에 포스트 시즌 갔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보강이 더 한 것도 아니고 올해 당장 더 나아질 거라는 장담을 저는 못하겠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확신이 서지 않아서 디트로이트도 역시나 뭐 C등급으로 매겼고, 그리고 워싱턴입니다.
음.
워싱턴이 2019년 우승 이후에 투자 실패를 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밑바닥으로 추락을 했어요.
그렇죠.
예, 2021년 이후에 가장 많은 패배를 당하고 있는 팀이 워싱턴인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워싱턴도 B까지는 갈 수가 없었고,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C등급 팀이 에인절스입니다.
음, 음, 음,
2002년에 이제 우승을 했었지만 그 이후에는 상당히 행보가 좀 아쉬웠죠. 최근 들어서는 big name을 영입하면서 지켜보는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도 투자에 대한 어떤 의지는 있지만 그 투자 대비 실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에인절스는 또 높게 잡기가 어려웠고, 그리고 최근에 10년간 포스트 시즌에 가지 못한 유일한 팀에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에인절스는 팀 연봉은 중상위권에 있지만 실적이나 공로를 봤을 때는 C등급이 적당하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C등급을 줬고, 그리고 마지막 C등급 팀이 샌디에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승도 없고 최근의 분위기는 좋지만 포스트 시즌에 나간 적이 별로 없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희영 위원은 굉장히 높은 등급에 줬잖아요.
전 2025년 기준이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이 샌디에고의 역사를 통틀어서 봤을 때 우승도 없고 100승 시즌도 없어요. 지금이 저는 샌디에고가 창단 후 최고의 황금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뭔가 완성된 팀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뭐 구단주 그룹이 법적 분쟁 들어가면서 과연 더 팀이 안정화되고 좋아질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강했기 때문에 최근의 행보보다는 과거 또 좀 더 몇 년 전에 어떤 그런 샌디에고의 비중을 둬서 C등급을 매겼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D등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올 시즌 기준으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 가능성이 거의 없는 팀들을 D등급으로 매겼고요.
근데 이거 지금 포스트 시즌 올라간 팀 나오면은 역주행하는 거예요, 영상.
<laughs> 그 중에서 나오기를 저도 뭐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역주행하면 너무 좋지.
그래야 또 재밌으니까. 네. 에인절스, 애슬레틱스, 워싱턴, 세인트루이스 높게 평가했지만 포스트 시즌 올 시즌 진출 확률은 낮다라고 봤기 때문에 세인트루이스, 신시내티, 피츠버그, 템파베이, 그리고 화이트삭스, 콜로라도, 마이애미인데 화이트삭스, 콜로라도, 마이애미는 2등급이 있었다면 2등급으로 내릴 최하 등급을 줄 수 있는 팀들이었어요.
그렇죠. 예. F지, F.
뭐 에인절스도 이번 겨울에 영입을 좀 하긴 했지만 여전히 뭐 포스트 시즌 진출 여부는 어렵고, 어슬레틱스는 구장을 옮기면서 어수선한 분위기로 시즌을 나야 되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어려움을 겪을 것 같고요. 워싱턴, 신시내티, 피츠버그 이런 팀들 여전히 리빌딩 중이고, 템파베이는 물론 충분히 다크호스가 될 수 있는 팀이긴 하지만 예전보다는 그러한 원동력이 좀 떨어졌다. 투수진의 또 워낙 부상이 잦게 나오는 것도 최근에 좀 불안한 모습이고, 타선을 끌어줄 수 있는 베테랑 선수가 없어 보인다라는 점도 좀 불안해서 템파베이도 D에 넣었습니다.
그렇죠.
세인트루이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골드슈미트도 빠져나갔고 하면서 더 전력이 약화되기 때문에 올 시즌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보시는 분들마다 혼란이 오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나름대로 저랑 이희영 위원의 의견이 차별화되면서 보시는 분들이 예측하는 게 어려워.
음, 음,
우리가 기준이 같았다면은 아, D등급엔 누가 있겠고 C등급엔 누가 있겠고 이게 예측이 가능한데, 들어보면서 이쪽 설명 듣다가 이쪽 설명 들으면은 알 수가 없어.
아, 그치. 음, <laughs> 음,
예측이 불가능해. 그래서 저는 D등급 이제 딱 두 팀 나왔잖아요.
음.
어딘지 아시는 분 모를 거예요. 아니, 한 팀은 정해져 있지.
<laughs>
한 팀은 당연히 이제 콜로라도죠.
아, 그렇죠.
네, 뭐 우승도 없고 돈을 아예 안 쓰는 팀은 아니지만 저는 콜로라도는 돈을 이상하게 쓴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크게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었고요.
음, 음,
또 언제 포스트 시즌 진출을 할지 알 수가 없어요.
음,
이게 지금 저는 콜로라도가 2년 연속 100패를 당하고 있지만 점점 더 안 좋아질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더 큰 팀이기 때문에 저는 콜로라도는 뭐 예나 지금이나 따졌을 때 D등급.
음.
딱 맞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한 팀이 시애틀입니다.
아, 시애틀. 월드 시리즈 진출도 딱 없다 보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월드시리즈 우승이 없는 팀이 5팀이 있잖아요. 뭐 시애틀, 템파베이, 콜로라도, 밀워키, 그리고 샌디에이고. 그런데 나머지 4팀은 그래도 월드시리즈 무대는 밟아왔지. 근데 시애틀은 가지도 못했어요.
<laughs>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포스트 시즌을 많이 진출한 것도 아니야. 예. 77년 창단이기 때문에 팀 역사가 그렇게 뭐 짧다고 할 수는 없는데 포스트 시즌 진출을 5번밖에 하지 못했다.
116승 한 거는 안 쳐줍니까?
아, 그건 안 쳐줍니다. 왜냐면 그 뒤에 21년 만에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했던 역사가 또 있기 때문에 116승은 해봤자 아, 이거는 시즌까지 가기 힘들다, 이거는.
<laughs>
그래서 저는 이후에 뭔가 달라진 것도 크게 없고 최근에도 크게 뭐 투자를 한다거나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확 높아진다거나 이런 게 없어가지고 저는 시애틀은 매번 좀 이 역사를 봤을 때는 아쉬움이 더 컸다라고 생각을 해서 D등급을 줬습니다.
<laughs> 저희가 메이저리그 팀들의 티어를 나눠봤는데 서로의 기준이 좀 다르다 보니까 내용이 더 풍성했던 것 같습니다.
내용이 풍성했던 반면에 좀 헷갈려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해가 안 되시면 두 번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꼭 두 번 보십시오.
네.
그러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